여러분들 혹시 카카오 없이 하루를 살 생각 해보세요. 장난식으로 애 못 살게 사지만 정말 불편합니다.
그만큼 또 이제 스며들었잖아요.
그렇죠.
음.
이제 일상생활이 아니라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음. 어.
없으면 안 되고요. 이제 만약에 전쟁이 나거나 <laughs> 무슨 일이 터졌으면 예전에는 탱커를 몰고 관공서에 가가지고 그 지역을 지키는 게 있는데 이제 그쪽으로 갈 필요 없습니다.
음.
군인 여러분들. 그냥 카카오 본사가 지켜야 됩니다. 카카오가 더 중요합니다.
참,
카카오톡이. 그런 시대가 왔어요.
너무 찬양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카카오?
아니요. 지금 그만큼 카카오가 좋다는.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아씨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실전투자의 정원장입니다. 네.
네, 오늘은 이제 함께 분석할 종목은 카카오인데요.
네. 네네.
네, 오늘 카카오가 이제 급등을 했어요, 원장님.
네.
이렇게 상승을 하는 원인이 무엇인가요?
수급입니다.
아, 수급.
샀으니까 오르죠.
아, 네, 그래도,
개인이 사가지고는 올라갈 수 있는 거는요, 한계가 있고요.
네, 네.
이 기관과 외국인, 기관의 주체는 모두 다 은행 빼놓고 모두 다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음,
외국인은 오늘도 어제와 같이 어제는 좀 5만 7천 주, 오늘 60만 주 가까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와서 상승을 올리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두 주체가 왜 샀는지가 더 중요하잖아요.
음. 아, 네, 네.
네, 왜 샀습니까?
오늘 이제 기사 보니까 이슈가 있었더라고요.
네. 어떤 이슈가 있죠?
이제 두나무가 이제 나스닥에 상장을 이제 그 기대감에 카카오도 함께 관련주로 묶었더라고요.
아, 네네.
왜 관련주인가요?
우리가 좀 시간이 좀 지나봐야지 이제 상장 추진에 대한 이야기나 뭐가 스케줄이 나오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그 두나무의 업비트가 지금 미국의 지금 현재 코인베이스가 지금 value 가치로는 한 100조 원이 가까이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업비트가 지금 현재 거래 대금이 일평균 16조 원이 가까이 돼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엄청나죠, 그렇죠?
음.
자, 엄청나죠.
네네. 음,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거래소 같은 경우에 하루에 일평균이 15억에서 16억, 그리고 코스닥이 11조가 왔다 갔다 하는데, 야, 이 말 그대로 우리나라 대표적인 금융기관 이 전체 두 양지수하고 이 민간기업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코인 시장의 이 업체가 16조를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엄청난 거죠.
음, 음,
영업이익을 보게 되면, 야, 이거는 <laughs> 진짜 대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오늘 양 주체가 오늘 쌍끌이 매수로 인해 가지고 심차게 코스닥하고 거래소하고는 반대 양생으로 올라오게 됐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언택트 관련주들의 빅테크 5주들이 또 많이 올라왔고요.
음,
여러 가지 모든 면면에 오늘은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날 잡은 날 같죠, 완전히. 네.
네네. 아, 원장님, 카카오가 또 다른 이슈도 있잖아요.
네. 예, 액면 분할요?
이제, 네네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액면 분할을 <laughs> 하게 되면 참 애매해요.
음,
이거를 뭐 제가 신도 아니고 액면 분할하게 되면 거래량이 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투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또 50만 원 가까이 되다 보니까 또 부담되는 분들이 매매를 못 하기 때문에 누구나 매매를 쉽게 만들게 놓으면 거래량이 늘기 때문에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긍정론과 거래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말 그대로 너무 동전주가 되지 않나 그런 부정론, 이 두 가지를 겹치게 되거든요.
음. 네, 네. 음, 음. 네. 음. 아.
그러면 과거에 어떤 사례가 있었던지를 좀 보게 되면 예전에 이제 거래량이 지금은 조금 전에 말했듯이 이제 거래소가 16조 그리고 코스닥 11조 이런 일이 있었지만 예전에 안 그랬어요. <laughs> 예전에는요.
음.
진짜 말 그대로 오징어 엑기스 짜내듯이 맨날 매매를 하듯 거래량도 정말 없던 양지도 합쳐가지고 6조, 7조, 8조 지금의 반의 반의 반토막인 거래 시장일 때도 있었거든요. 그 시절 때 삼성전자는 액면 분할하고 나서 이 황제주라는 이미지에서 좀 이 저가주라는 이미지 때문에 액면 분할한 뒤로부터는 조금 꽤 오래 이 박스권 하단 밑으로 좀 내려가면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고, 요번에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코로나 여파로 인해 가지고 이 IT 가전 그리고 반도체 시장이 다시 선풍적으로 이제 올라오는 바람에 요번에 이제 정말 전 국민이 주식을 하는 그런 시대가 좀 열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1순위로 모든 분들이 보다 보니까 이렇게 올라오게 된 이유였거든요.
어. 음. 음.
그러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액면 분할을 한 후에 이 언택트 사회에 있어가지고 네이버가 없으면 안 되는, 그 카카오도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시대다 보니까 진짜 그 시대를 잘 탔다.
네네. 음. 음.
네이버는 이제 시대를 잘 탔다.
아.
조만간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뭐 live commerce를 스스로 인상을 시키게 되면 또 영업이익으로 따라오거든요.
음. 어.
그걸 보게 되면 이 스코어를 보게 되면 1대1입니다. 액면 분할을 하게 되면 얘는 그 삼성전자 좀 안 좋았다가 이번 좋은 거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좋고요.
음.
좋게 올라왔고, 그렇기 때문에 참 이걸 말하기가 애매한데 저는 7대 3으로 봐요.
네네. 아, 그럼 긍정적으로 보는 게 7이신 거예요?
네네네네네.
그럼 부정적인 요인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너무 너무 거래량이 많다 보니까요.
네네.
이 혼동이 좀 오지 않을까. 너무 손을 많이 타게 되면 주식이 이제 바디 길이가 많이 길어지면서 변동성이 커지게 되거든요.
음. 네. 아.
그러다 보니까 그런 면면에 있어 가지고는 조금 한 3 부정적으로 보는데, 반대로 왜 액면 분할을 하겠어요?
음. 음.
이 회사가 엮여 있는 지금 회사들이 몇 개인 줄 아세요? 상장을 대기하거나 아니면 이 보게 되면 장난이 아닙니다.
음.
앞으로도 가치가.
어. 그러면 현재 지금 자리는 어떤가요?
사실 있는 사람들에게는 행복한 자리고요. 새로 사기에는 조금 부담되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일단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건 뭐 지분 가치 다 따지게 되면 정말 좋습니다.
음.
전 좋은데 지금 PBR 계산을 하게 되면 300배가 넘었고요.
네, 네. 음.
일단은요.
네.
자, 기본적으로 지금 레포터에 나와 있는 최근 거를 보게 되면 지금 57만 원짜리가 나와 있는데 60만 원짜리도 뭐 간혹 보이는 70만 원이 보이는데 대부분 끝까지 와 있어요, 지금요.
음. 음. 네. 헉! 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들어가되 좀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길게 보시는 분들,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을 카카오 지금 이 자리에 들어가는데 내일 모레 뭐 다음 달에 수익을 크게 보고 나올 거라고 접근하시기에는 조금 애매하고요.
음. 음. 아. 음. 음.
만약에 이 1년 뒤, 2년 뒤라고 생각하고 들어갈 거면 저는 언제든지 들어가도 상관없다고 봅니다.
아.
올해보다도 내년이 좋고 내년보다도 전내년이 좋은 종목 중에서는 네이버, 카카오만한 게 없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못지않은 우리나라 정보통신 기본적인 우리나라 플랫폼 회사로는 넘버원이죠.
네. 음. 어. 음. 음. 음.
네.
네. 그 액면 분할 이후에는 앞으로 흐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네. 네. 이거는 좋다 나쁘다를 사실 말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그럼 그냥 좋다 나쁘다 말고 그냥 이렇게 이런 흐름이 예상이 될 것 같다.
예, 예, 예.
이렇게.
지금처럼 신고가를 가기에는 조금 무겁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이 액면 분할을 하고 나서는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봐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 듭니다.
아. 아. 음.
단 길게 보고 1년이나 2년을 보고 정기적금이라고 생각하고 들고 갈 거는 아무 상관없어요.
음. 음.
말 그대로 오늘 사서 내일 수익을 볼 거야.
네.
뭐 주가가 1, 2% 떨어지는 것 때문에 매일 숨가쁘든지 뭐 맥박수가 뛰고 식은땀이 나면서 얼굴이 붉어진 사람들은 사실 조금은 후에 지나고 나서 보자.
음. 아.
지금 이제 변동성이 올 시기거든요. 예, 지금 액면 분할의 기대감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만약에 거기서 이제 차익 매도를 하고 개인들이 들어와 가지고 혼떡하게 되면 일단은 어느 정도 자리가 잡을 때까지 위아래 꼬리가 좀 나올 수 있거든요.
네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 들어가 가지고 매일매일 수익 때문에 걱정이든지 음봉을 보면 조금 힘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액면 분할하고 나서 어느 정도 변동성이 축소되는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네네. 음. 네네. 음. 아. 그럼 액면 분할 전후 어떻게 대응해야 합니까?
예. 네. 있는 사람들은 홀딩인데요.
네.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사고 싶으신 분들은 라이브에 들어오셔가지고 변동성을 보고 지수 자리를 보고 종목 자리를 보고 접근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원장님, 라이브는 언제 하시나요?
아시잖아요.
네.
네.
내일 오전 8시 반부터.
그렇죠.
네.
매일매일 8시 반부터 오전 방송하고요.
네.
오후에는 2시 반부터 3시 반까지 종가 방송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라이브에 들어오셔가지고요. 그날 그날 흐름하고 추세선이 살아있는 종목으로 매일 수익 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추세선이 살아있고 이 패턴 자체가 지금 현재 시장하고 반대편에 있는 종목으로 계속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네, 이상 카카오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힘드시지만 조금은 힘내시고요. 제가 항상 라이브에서 나와가지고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과 계좌를 지킴에 있어가지고는 라이브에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하자고요. 내일 8시 30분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